금요일인가부터 아, 광주 출신의 한강이라는 그런 작가가 아, 대한민국 역사상 이제 처음으로 노벨 문학상을 이제 받았다. 이렇게 이제 해서 아, 금요일 저녁부터 아, 토요일, 뭐 오늘 앞으로 예, 오랫동안 이 소식이 계속해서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소식을 듣자마자 마음속으로 굉장히 걱정이 됐습니다. 아주 좌익 일변도에 이런 그 세상이 광풍처럼 닥치겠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저께 뭐 그저께 하여튼 해서 서점에 있는 한강책은 다 나갔다. 아마 십만 권, 이십만 권 책이 이제 다 나갔다. 이제 아마 그런 소식이 이제 들려오고 하는데, 정말 수상은 참 좋은 일이지만, 그 수상한 그런 그 책, 책들이 역사의 진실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말 그대로 소설입니다. 소설이에요. 진실이 아니고 소설입니다. 그래서 큰 걱정이에요. 지금도 좌경화가 너무 심해서 옳고 그른 걸 모르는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지금 중학교, 고등학교, 또 대학교 아이들이 또 그런 책들 그냥 가서 무조건 읽고 도서관에 다 비치하고 이렇게 이제 되면 말 그대로 좌경화의 쓰나미가 몰려올 걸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제주 사삼 폭동, 오일팔 광주 사태 이런 거에 대한 진실이 다 가려지고 좌익사상 일변도의 그런 그 좌익들의 역사로 이 현대사가 자리 잡을 것이 정말 심히 우려가 됩니다. 뭐 몇 사람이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반대 의견도 내고, 그래도 감사하게 작가 중에 한 분, 김균하라고 하는 그런 작가, 아주 정상적인 그런 사람이에요. 이분이 한강이라는 그 작가의 수상에 대해서 아주 바르게 말을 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그 수상 작가가 역사적 트라우마를 담았다는 이 사람이 이제 소설들은 죄다 역사 왜곡이며, 소년이 온다고 하는 그런 그 소설은 오일팔 그 광주 사태가 꽃 같은 중학생 소년과 순수한 광주 시민을 우리나라 군대가 참혹하게 살해했다, 학살했다는 그런 이야기다. 또 다른 책이 있는데 작별하지 않는다. 이 책은 제주 사삼 사건이 순수한 시민을 우리나라 경찰이 학살했다는 이런 썰을 풀어낸 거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그 주장 때문에 또 곤혹을 치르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하나도 틀린 말이 없어요. 죄, 죄다, 예, 죄다 역사 왜곡이에요. 제가 오일팔에 대해서 나중에 한번 이야기하고 오늘 제주 사삼 사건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왜 무고한 그런 시민을 경찰이 죽일 수밖에 없는 이런 비극적인 일이 일어났는가, 이걸 먼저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왜? 왜 그 일이 일어나게 됐는가? 그런 거에 대해서 이런 반구도 없이 그냥 경찰이 무고한 시민을 학살했다, 이런 것만 부각하면 이건 완전한 역사 왜곡이에요. 완전한 역사 왜곡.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제주 사삼 그 사건은 남로당 공산주의자들이 이 대한민국이란 국가를 세우지 못하도록 일으킨 혁명 폭동입니다. 그 제주 사삼 사건을 국가가 진압을 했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지금 존재하고 있고, 우리가 이 땅에서 자유를 누리며 살고 있고, 그 한강이란 작가가 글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이거를 제대로 알질 못하고 아니면 이건 다 숨겨놓고 여러분 그렇게 해서 싸움을 하다가 보니까 총을 쏘고 하는데 무고하게 죽는 그런 시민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비극적인 일이 생겼잖아요. 그렇죠? 이거에 대해서는 국가가 우리가 잘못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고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렇지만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전체적인 그런 그 이런 제주 사삼 폭동, 이 공산당의 폭동 사건 전체를 다 가리는 그런 일, 이런 일은 이 세상에서 사라져야 됩니다. 예. 한강은 이천십칠 년에 뉴욕타임즈 기고문을 냈어요. 거기서 뭐라고 이야기했냐? 육이오 전쟁은 이웃 강대국들에 의해 한반도에서 벌어진 대리전쟁이다. 여러분, 미국이 전쟁을 원했어요? 전쟁을 원치 않아서 떠났잖아요. 근데 누가 와달라 그랬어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살기 위해서 와달라고 애원해서 미국이 온 거예요. 미국이 대리전쟁하러 온 게 아니라. 맞습니까? 예, 그래서 미국 워싱턴에 가면은 한국이란 나라가 있다는 거, 그 한국 이름도 알지 못하는 우리의 청년들이 예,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예, 이 한국 땅에 가서 목숨을 잃었다. 그래서 자유는 거저 얻어지는 게 아니다. Freedom is not free. 이런 게 다 기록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그 미국 사람들이 희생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 나라가 지켜지고 이렇게 해서 지금 세계 십 대 경제 강국이 되는 그런 일이 이제 생긴 겁니다. 이런 모든 거를 다 무시하고 좌익들의 이런 그 역사관을 가지고 뉴욕타임즈에 이렇게 이런 식의 그 기고를 하는 거는 그건 배은망덕한 행위고 매국하는 그런 행위다.
그래서 지금 사실이 거짓이 되고 거짓이 사실이 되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읽어볼 필요가 없는 그런 소설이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말 그대로 소설이에요. 진실이 아니고. 그래서 이 하나님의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입니다. 진리. 진리라고 하는 건 진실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성경의 진실뿐만 아니라 역사의 진실을 이야기해야 된다. 좌익적인 사고, 좌익적인 역사관, 예, 이거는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겁니다. 예, 올바른 걸 하는 가운데 희생이 생긴 거, 이거에 대해서 국가가 예, 사죄하고 하는 거지, 올바른 일 하는 거 전체를 다 예, 나쁜 거라고 이렇게 매도하면, 예, 그럼 저와 여러분 이 땅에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거를 정확하게 우리 성도들도 기억하고 우리 기독교인들도 기억하고, 그래서 목사 가운데 오늘 이야기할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이 주신 내 나라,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의 자유, 이걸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자유를 지킬 수 있어요. 그게 하나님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 원하시는 그런 뜻입니다.